김도님이 2등하는 바람에 콩이 까져서 콩 까면 상대가 폭풍설사법에 의거해 스톰을 받으신 거잖아요.
자, 다음 게임 제목은 Fat Kid라는 게임이고요. 야, 이거 왜 조작이 안 되냐? 뭐야 이거 조이스틱 조작인가? 왜 시작했는데 왜 조작이 안 돼?
안녕하세요.
뭐지? 하지 말란 얘긴가?
똥겜TV입니다.
아니 조작이 안 돼. 야, 이거 패드로 하는 게임인가봐. 패드 꽂고 올게요.
이 게임은 3달 전 all-time peak 4명을 찍은 게임으로 냥스스톰보다 2배 더 강한 게임이다. 현재 1명 플레이 중 김도.
아, 좋아. 이 패드로 조작이 되는구만. 뭐야, 키보드로도 어쨌든 조작은 되는데? 아, 저 파란색이군. 한국어. 좋아, 한국어. 오, 옵션. 야, 폰트가 원래 이 서양 게임이 한글화를 시키면은 보통 이 굴림체, 지금 보고 있는 이 폰트를 쓰는데 특이하게 메인 화면에 바탕체가 들어가 있네요. 쉬움, 보통, 어려움. 나 소리 좀 줄이자. 한 반 정도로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 잠시만요. 좋아. 이 정도? 보통. 조금 더 키워도 될 것 같은데?
똥스개사.
자, 이번 게임 Fat Boy? 아, Fat Kid? 우리말로 돼지 새끼란 뜻이죠. <laughs> 일단 게임을 선물해주신 분의 설명에 의하면 뭐 우리들의 학창시절 타격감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스토리, 카페테리아, 뒤로 가기. 아니 스테이지 1인가 보지? 오, 펀치 버튼. 오, X를 누르면 펀치가 나가. 인형에 5번 펀치를 누르세요. 됐나? 킥 버튼은 뭐야? 아, Y 버튼. 저장된다는 게 그 세이브라는 얘기인가? 버튼 A? 누르고 있어야 되는 건가? <laughs> 굴러다니는데요? 뭐지? 특수공격 더하기 위로 이동? 뭐야? 배치기는 어떻게 하는 거야? 어!
B? B? 아, B를 누르고 위로 이동? 아! 아니, 배치기 어떻게 하는데? 된다, 된다, 된다. 조작이 좀 어려운데? 아니, 조작이, 아! 아니, 이게 뭐 위로 이동이라며? 특수공격 더하기 위로 이동? 특수공격을 누르고 위로 이동이야? 아, 위로가 아니라 앞으로인데? 좋아, 해보자. 배치기. 아, 왜 숨차 하냐? 뭐지, 스태미너가 없는 건가? 아, 한 번에 10씩 쓰는구나. 오케이. 배치기.
방금 그거 조작키 알려주는 게 아니라 형이 정하는 거였어.
발구르기? 아, 조작키를 내가 정하는 거라고? 그래서 저장한다는 얘기가 그 얘기구나. 오케이. 그렇군. 좋아, 발구르기. 아, 왜 숨차 얘. 운동 좀 하세요, 좀. 응? 방귀, 특수공격 뒤로 이동. 나 방귀 끼는 것도 스태미나가 필요해? 잠시만요. 아. 컨트롤을 선택하세요. 이게 뭐야? 컨트롤러의 백 버튼을 눌러? 오, 바꿀 수가 있구나. 좋아, 좋아. 펀치, 킥이 Y고 특수공격이 B. 킥을 B로 하고 싶은데? 특수공격을 Y로 하고. 아니야, 특수공격을 A로 하자. 좋아, 이거면 되겠지? 아니지, 아니지. 킥을 A로 하고 특수공격을 Y로. 오케이, 이게 보통이지. 좋았어. 자, 펀치, 킥, 볼링. 이 볼링. 볼링으로 뭉개해보세요. 뭐 보이지 않는 벽이 있는데? 이놈 새끼. 오! 이놈 새끼. 야, 뭐야, 얘 무적인가? 아, 체력이 줄어드는구나. 잘 싸워, 얘. 아, 내가 자주 사용하는 공격이 업그레이드 된다고?
아, 이 게임의 가장 빡치는 점이 뭐냐면 그 뭐라 해야 되냐, 이 스태미나. 그렇지, 스태미나가 없어서 숨찬 거 있잖아. 아니 너무 구현을 잘 해놨어. 어? 아니 이런 거 왜 구현을 하는?
이형 킹오파 이리 코스프레 직접 해봐서 그런가 스쿠터 개잘써 초고수잖아.
아! 빡규. 아니 무슨 쫄따구들은 이렇게 많이 맞아야 죽어. 야, 피나는 거 뭐냐? 뭐야, 너 살인했냐 방금? 어? 이거 살인마야 이거? <laughs> 대바대 신규 살인마인가?
안녕하세요.
일요일에도 일한 불쌍한 노동자입니다. 이 분노 김도 아저씨 모근에 풀겠습니다. 각오하세요.
재밌었고요. 팻키드였습니다. 정말 재밌는 게임이었어요. 선물해주신 분도 감사합니다. 재밌게 했어요. 일단 패드 지원은 안 되는 것 같고요. Costume selection?
이 게임은 8달 전 all-time peak 5명을 찍었다. 평균적으로 약 6분 플레이했다. 점점 강해지는 게임 김도는 과연.
Shit Storm이라는 게임입니다. 우리말로 똥의 폭풍이라는 뜻이죠.
어제 부스 냄새 빼야 된다고 그러더니 냄새로 채우려고 하시네.
돈을 벌어서 이 똥의 코스튬을 구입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고요. 산타 모자, 선글라스, 광대 모자, 페도라, red cap.
시작부터 격렬한데?
뭐야 이거 조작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 이거 약간 그거랑 그 게임이랑 비슷한데? 그 뭐지? 그 레바론? 아, 그 뭐지?
우와, 형 또 뭔 게임을 하는 거야?
그 레바님 나오는 그 치킨 먹는 게임 약간 그런. 그 제목이 뭐였죠 그거? 아!
아니 밥 먹는데 왜, 밥 먹는데 왜.
<laughs>
너무하다 진짜.
아! 아니 왜?
아, 나눈! 얼마나
아, 왜 엉덩이만 나와?
날 놓아주십시오.
어? 왜 엉덩이만 나온? 몸 전체를 그리기가 힘들었나? 아!
으악 씨발 이게 뭐야.
돈을 많이 모아야 돼.
잘해보자.
김도형 살려줘. 제발 우리가 잘못했어. 미안해. 살려줘.
아, 이 가스 remaining이 쿠키런처럼 정해진 뭔가 제한 시간이나 뭐, 그러니까 이 점프할 수 있는,
오늘 저녁은 카레다.
제대로 한다. 제대로 한다.
아니 김도님 똥 싸는 소리 도내하지 말라고 한지 얼마 안 된 거 같은데 정말 이럴 거예요.
아, 씨발. 아, 게임 너무 족같아. 아!
똥개미네.
아, 나 눈!
<laughs> 아!
얼마나 갔네.
선글라스 구입했다.
쉬트 먹는데 커리 마라.
아! 더 족같아졌어. 아, 자, 동전 모양 이상한데.
드디어 시청자까지 괴로워지는 똥개미 등장했다.
아, 나 눈! 죄송합니다.
아! 이거 뭐 가다 보면 보스 같은 거 안 나오나?
형 스카 취향이었어.
내 눈을 믿을 수 없.
아, 네, 아델리씨님 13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
궁극의 똥캠, 그것은 나 자신이 똥이 되는 것이다.
아, 왜 똥이 한 번에 안 나오고 조금씩 나와, 이 새끼는.
도 아저씨, 저 치킨 시키려고 했는데 아저씨 덕분에 못 시킬 것 같아요. 돈 아꼈으니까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아, 실력이 늘고 있어, 지금. 잘함, 이제.
아저씨 밥 먹고 왔는데 갑자기 속이 안 좋아졌어요. 책임지세요.
좋아, 실력이 많이 늘었죠? 다음 코스튬 추천받습니다.
9시 뉴스, 도, 넘은 게임 방송, 적나라한 신체 부위 계속 보여줘.
다음 코스튬 뭐 살까요?
통제 불가능한 스트리머 이대로 괜찮은가?
아!
이거 딱 봐도 통편집 같다.
페도라가 뭐야? 이게 또 모자 아닌가? 산타 모자? 이거 사볼까?
솔직히 이거 최종 컨텐츠 아닙니까?
<laughs>
아, 나 눈!
중절모야, 중절모.
속이 너무 안 좋네요. 꿀쌈 구독 해제하러 갑니다.
뭔가 가다 보면 뭔가 다른 지형이 있지 않을까? 그냥 이게 반복되는 거야? 아, 네, 윈터베르님 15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대체 이런 겜은 어디서 찾아가지고 오는 거야?
아! 네, shit storm이었고요. 재밌었습니다.